대왕님, 대왕님 이 삼 좀 치워주세요.
아, 이거 이제 요거, 요거만 하면 돼. 요거만 하면 되니까.
어.
예, 잠깐만, 이게 삼, 세 번 주만 남았어요.
삼세 번주?
예, 이, 있는 김에 찍어주세요. 예. 항공사수로 찍어주세요. 항공사수로.
소주를
예, 요거만, 요거만 남았어요. 예.
이거 몇 번 울고 먹는 거예요?
지금 이게 세 번째 우려 먹는데요. 아, 예, 너무 떨, 떨리네.
너무 울고 먹는데요?
아유, 우리 형이 때문에. 예. 아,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속에 있는 삼, 삼이 뭐라 모르겠어요. 너무 울고 먹는다고.
아, 그래요?
아, 지금 떡만두국 끓였어요.
떡만 듣고, 예. 근데 여기서 멘트 해야죠, 형님.
빨리 먹어야죠.
예, 빨리, 빨리 먹어야 돼요. 예.
네.
안녕하십니까. 여행작가 대왕티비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여왕님이요, 떡만둣국을 끓여준다네요. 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삼진주 넘친다, 넘친다. 삼진주 담으면서 출발해 볼게요. 아, 삼세번주가 되겠네. 삼세번주 출발! 출발!
출발.
이거 그냥 놔두지 뭐. 그러면 그냥 먹읍시다. 예.
네.
한 병이요. 어유, 기분 좋아. 이게 있잖아요, 형님. 대항은요, 술을 보면 기분이 좋아. 예.
삼진주를 세 번 울궜는데 또 세 병이네요.
예, 삼, 세 번주.
삼삼, 삼삼하네요.
예.
반찬.
아, 요거, 이야, 여기, 대충, 예.
대충.
남들 욕해요, 이게 대충이라면. 마늘까지, 이야, 제가 좋아하는 마늘, 어. 김치, 마늘, 멸치, 이야, 이 두릅나물. 이거 자랑 좀 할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왕님은 틈만 나면 삼진주를 담으셔요?
아유, 여왕님은 틈만 하면 요리하잖아. 똑같은 거지, 뭐. 취미는 척, 취미는 터척이 없기.
아니, 가족을 위한 요리인데 삼진주는 누구를 위한 거예요?
아유, 제 건강을 위해서, 예, 터치 끝! 이 형님.
네.
이야, 또 만들었는데 이렇게 만들었대, 또. 이야.
아유, 만두를요.
예.
저기 맛있게 만들어 놓은 걸 제가 사왔어요.
아, 사온 거군요. 예.
네.
아, 제가 앞질러 왔습니다. 예.
너무 이게 이제 만들어서 먹으면 정말 맛있는데 너무 힘들어요, 만들기가.
음. 예.
시간이 없어요.
그렇군요. 예, 우리 여왕님 솔직하네요. 예, 만들었답니다. 아, 만들었답니다.
사왔답니다.
<laughs> 사왔답니다. 예.
<laughs> 네.
맛도 보기 전에 지금.
근데 이 만두가 맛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사온 만두도 맛있는데 집에서 만든 만두가 더 맛있겠죠?
음. 아, 예. 일단 뭐, 따지지도 말고, 묻지도 말고, 맛있게 먹으면 맛있는 겁니다.
건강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냥 맛있게 먹으면 돼요.
예, 건강에 좋은 겁니다. 음. 아, 많이 맛있네요. 뭐, 집에서 하거나 별건 없네. 요새는 다 맛있네.
사오는 게 맛있긴 더 해요.
아,
건강엔 집에서 마, 하긴.
제가 뺄, 뺄게요. 예, 전국에 계신 여왕님들, 예, 자님들, 예, 아니다. 뺀다면서 얘기하네. 예, 아무튼, 예, 이렇습니다. 요거는요, 요거는 두릅나물.
이왕님,
네.
맛있는 거 있으면요, 기본적으로다가, 예.
기본적으로다가
기본적으로다가, 예. 성은이 만큼입니다. 이야.
맛있는 걸 드셔야 네.
이왕님, 제가 삼진주 이걸 왜 했냐면요.
네.
왜 실방하다가 제가 천장에 달리잖아. 천장에 달리면 왜 삼진주 밥상을 안 보여주냐 그래서 엄청 잘 먹냐, 잘 먹냐나 봐요.
음.
근데 여왕님 이렇게 만두국밖에 안 끓여줍니다. 예. 일러야지. 예.
때로는 소박하게 먹을 필요도 있어요.
예, 그렇군요. 여왕님.
네.
아, 너무 양이 많아. 양만 적으면 좀 더 밥 말아 먹으려는데 국물이 끝내줘요. 이야. 소주 안주예요, 소주 안주. 이야. 근데 저는 소주 안 먹고요, 오늘. 삼진주 먹어보겠습니다. 삼진주.
삼진주.
이야, 삼진주 이게 많네. 삼진주, 삼진주가 이러네. 여러 병, 여러 병, 여러 병, 여러 병.
집에서 쫓겨나 쫓겨나 <laughs> 그러는데
아, 그래요? 예. 원래 한 병만 먹으려 그랬어요. 예. 참, 이렇게 많아도, 이렇게 많아도, 불쌍한 여행작가 대항은 한 병만 먹습니다. 예.
이걸, 이걸 다 드셔요.
아, 예?
오늘 이걸 다 드시고요.
예.
이십 킬로그램 쌀도 밥을 해서 오늘 하루에 다 드셔요.
그거 어떻게 다 먹어요?
그러니까 제 말이 이걸 어떻게 다 먹어요.
아, 그런가요? 예.
네.
이왕님의 논리에 또 당했습니다. 열심히 당하고 있는 여행작가 대항을 보고 계십니다. 이야, 슬프다. 슬플 때는?
오늘 한 달치 술을 다 드시고요. 밥도 오늘 한 달치 다 드시고요.
아, 아니, 원래부터 제가 한 명만 먹으려고 그랬어요, 이왕님. 오늘 반병 먹을지도 몰라. 삐져가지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반병만 드시면 저는 대환영이에요.
아니, 예. 성은이 만큼입니다. 예.
음, 맛있네요.
맛있네. 그리고 근데, 여왕님.
음, 집에서 제가 끓여서 그런지 너무 맛있어요.
음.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로 여왕님 하셔서 맛있고요.
네.
더 중요한 건, 좋은 사람이랑 먹어야 돼요.
네. 좋은 사람.
네.
<laughs>
좋은 사람, 예. 소주, 네, 소주 두 병이면 좋은데, 예.
때로는 안 좋던데. 저 나쁜 사람 될래요, 이 순간부터.
아, 그런가요? 예. 아닙니다. 저는 원래 소주 한 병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를 좋아하는 사람은 소주 한 병이라 그래요. 예. 여왕님, 떡이 쌀로 만들었잖아요.
네.
참, 쌀은 귀중한 것 같아. 그죠?
네.
쌀은 너무 귀중한 것 같아.
그거 너무 초보적인 거 아니에요? <laughs> 딸이 귀중하다는 거.
아, 그럼, 아, 그래요? 아, 뭘 쿠사리를 주십니까? 뭐, 뭐 밥 해주고 쿠사리 주고 뭐, 예? 배부르게 하실라 그래요? 예.
쌀도 중요하지만 그 국물을 내주는 물도 중요하잖아요.
응. 아, 그치. 항태 맛이.
응.
와, 이거, 어, 누가 준다 그랬, 누가 줬다 그랬죠?
지난번에 순이가든에서 국물 내서 먹으라고 저기 머리를 좀 줬어요.
예, 리뷰했잖아요. 예. 아, 그렇군요. 예.
네, 국물 내면서 이걸 넣었더니 머리에 붙어있는 살도 좀 꽤 있어요.
어, 어, 예, 맞아요. 아까 잠깐만.
그래서 그걸 넣었죠.
음, 음.
칼슘인가요? 뼈에 좋으라고.
네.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여왕님 모르는 건 나도 모른다. 예.
다 드시오.
성은이, 아, 좋아요, 좋아요. 그런 거 좋아. 웃자, 웃자. 웬만하면 웃자. 아니, 안 되네요. 예. 노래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
네.
쌍따봉, 와.
대장님 왜 술을 이렇게 자꾸 담그셔요?
아, 첫 번째는요, 제가 먹을 거고요. 제가 솔직히 너무 좋아요. 제가 아픈 게 좀 낫거든요.
아, 팔이 좀,
아, 이 약사법 걸린다 그랬죠. 예. 하여튼, 예.
아, 아픈 게 좀 났어요?
아픈, 나, 나니까 좋고요. 또 하나는 우리 유, 구독자분들, 유친분들, 솔직히 뭐, 산양삼은 너무 비싸잖아요.
네. 네.
<laughs> 산양산삼 너무 비싸서 그래 드릴 수는 없고, 왠지 그건 칠 년짜리니까, 이거는 사 년짜리, 삼 년짜리니까 드리려고 담고요.
음. 산양삼하고 장뇌삼하고 어떻게 구분을 해요?
아, 홍보 방송이 되는데. 예. 뭐 그래 어쩌지, 직업이니까. 산양 산삼, 특히 산키삼은요, 여왕님, 산키삼은 좋은 거예요.
네.
왜냐면, 아, 잠깐 먹고요. 왜 좋은가 하면 산에다 씨를 뿌려요, 아예. 그래서 사실 생존 확률이 적어요.
음,
산삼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음,
단지 대량 재배하니까 살아나는 확률이 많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산키삼이고요. 장뇌삼도 산양산삼이라고는 해요. 그런데 이제 저희는 구분을 해야 되니까 산키, 산키삼이라는 자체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장뇌삼은, 장뇌산삼은 일단 씨를 발아시켜요.
음, 음,
모종을 만들어요. 그리고 옮겨 심습니다. 그러면 생존율이 씨 뿌리는 것보다 더 많아지겠죠.
음. 아, 생존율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예.
음,
그래서 어, 오리지널 산양산삼, 산키삼은 더 비싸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산키 장뇌산삼도 비싸긴 해도 몸에 좋다.
음, 음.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예.
아, 그 차이예요.
예.
그 산양삼 살 때, 장뇌삼이나 이런 거 살 때, 현장에서 좋은 것을 사는 방법은 있을까요?
네. 네. 아, 그렇지, 있죠. 저를 믿고 구매하시면 상관없는데, 현장에서 구매할 때는 다를 수 있잖아요.
네.
그럼 열 뿌리잖아요.
네.
그러면 그 열 뿌리를 다 사지 마시고, 한 뿌리 먼저 사서 드세요.
음,
그 자리에서. 괜찮습니다.
음,
결코 안 죽어요. 그 자리에서 한 뿌리 드시면요, 달달할수록, 달수록, 특히 뿌리만 있는 삼은 달수록 좋은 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음.
사실 뭐 전문가들도 기두 보고 뭐 이렇게 산양삼, 장뇌산삼 구분하기 쉽지 않다고 말, 말을 많이 하잖아요. 인터넷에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얼추 보면 알아요. 근데 일반인들 보면 모르거든요. 그때는
아니, 근데 한 뿌리 맛보기 위해서 시간을 들이고 비용을 들이고 그 산에까지 어떻게 가고 그 산에까지 데려다 주는.
시장에서, 아까 시장에서 사는 거 말하신 거 아니었어요?
예.
시장에서 살 때 그렇게 한 뿌리만 뭐 오만 원, 십만 원, 뭐 이십만 원 이렇게 다 드시지 마시고 한 뿌리 먼저 드셔보시고 다시면 달달하다 그러면 국산입니다.
음.
예.
믿을 만한 곳에서 사면 되겠네요.
아, 그렇죠. 예.
달달하다 그러면 국산입니다.
아, 달달하다 그러면.
국내산이에요. 네.
음.
근데 쓰다 그러면 물 건너온 확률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겨울에는요, 형님. 겨울에는 달달하고요.
음.
봄, 여름, 가을에는 약간 쓸 수 있는데 그래도 단맛이 납니다. 예.
아.
아, 그나저나 형님 지금 어, 삼진주 물론 감사하지.
음.
대한민국 팔아주려고, 예, 홍보해주려고 성원이 이만큼입니다. 그러나 만두 먹자고요. 이야, 형님 사랑스럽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걸 주시다니. 음.
맛있게 드셔서 드시니까 오랑스러워요.
아, 오랑스러워요? 예.
네.
오랜만에 듣네요. 예.
네.
여왕님, 아니 이 나물에서 여러 가지 맛이 나네.
네. 네. 여러 가지 양념을 했어요.
아, 그런 거예요? <laughs> 아니, 내가 그 얘기 아니었어요. 아, 이렇게 피딱선 타기는 여기 뭐야, 나물 맛이 여러 개가 나네.
무슨 맛이요?
아, 고다리는 맛 나고요. 그 다음에 두릅 맛 나고, 예. 먹으니까 산속에서 힐링하는 맛이 나요.
네.
이렇게 여왕님하고요, 오늘은 집밥을 먹었는데요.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집밥 먹는 시간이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은 백 배속 이상 감아버리겠습니다. 너무 맛있을 때 감지 않습니까? 지금은 백 배속 이상 팍팍 감고 있습니다. 정말 여왕님과 먹고 먹고 또 먹고 마시고 마시고 마시면서 대하고 대하고 대하는 힐링의 시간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오늘의 메인은 만둣국과 삼진주였습니다. 삼진주 정말 맛있는 좋은 술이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요. 앞으로도 삼진주와 관련된 많은 영상들을 공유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특히 이날 맛있었던 이유는요. 여왕님이 김치를 손으로 팍팍 찢어서 먹여주더라고요. 이런 호강을 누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 이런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여행작가 대왕티비는 앞으로도 여왕님과 열심히 알콩달콩 하도록 하겠다. 이 말씀도 드리고요. 저희는 밥까지 말아먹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마무리를 위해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향해서 출발해 보실까요? 혹시라도 삼진주가 필요하신 분, 그리고 산키삼이 필요하신 분, 그리고 장뇌 삼삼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여행작가 대왕티비에게 연락, 연락하실 수 있겠습니다. 모든 성원에, 친절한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무리할게요. 여행작가 대왕티비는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그러므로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의 여왕, 여왕님 좀 가만히 계셔봐. 좀 이렇게 물론 여왕님 사람이 아니면 알아.
아이, 먹어야죠.
알았어요. 예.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 끝.
끝.
아, 따라기 없기 끝.
이끼 끝.
알겠습니다. 예, 끝.